제리면 또 상대방이 라인전 센 거 할 것 같은데? 진 나오네? 카르마 밴이고 진이라 세 보이진 않다. 이러면 적조합이 거의 유미 레오나?
만나서 반갑습니다.
유미 레오나 뭐야? 그냥 럭스 박아버리네? 럭스나 제라스인 것 같다. 진제라스를 해버리네. 카르마 밴이라? 이러면 그냥 힐이 나요. 이러면 럭스 서포터에 제라스가 미드네. 이러면 원딜이 정화드는 게 더 좋았다. 스펠 싸움 이겼다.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저런 짤짤이 상대로는 오히려 콩콩이가 더 좋더라고요. 수호자가 너프되면서 오히려 콩콩이 쉴드가 더 많이 막아줘, 수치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맞다! 보라색 만났어.
제리가 leash하지 이거 그냥. 그 부스 그냥 솔로 하는 게 나아. 진 럭스 상대로 우리가 leash하면 많이 힘들어서.
어우, 이슬! 참견하긴. 우와, 어지러워.
무난하게 레드 시작인 듯?
어둠을
나랑 멀어져서 내가 쉴드를 못 줬네.
금방 가요. 어디 감히? 어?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그럼 이만.
딜교환 게이드. 마순팔 쌓아준다는 느낌으로 라인전 하면 돼. 제리 룰루가 한타가 훨씬 좋기 때문에 교전이랑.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집중 사격! 어림없지.
퍼스트 블러드.
제리가 포션이 많아서 쉴드 주는 거보다는 마순팔 터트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야, 나와! 갈걸? 내가 좀 바빠서. 맞다! 보라색.
나랑 멀어지지 좀 말아봐. 왜 나랑 멀어지냐 자꾸. 멀어질 거면 아예 안 맞는 느낌이 더 좋을 것 같아.
충전 완료! 고마워. 어우, 이슬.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안 맞네. 나 얘한테 그냥 쉴드 안 줘야겠다. 자꾸 자기가 알아서 피하려고 하니까. 이럴 거였으면 주도검이 더 좋은데 견제할 거면. 베스트는 내 쉴드를 받고 앞대시긴 해. 저거 럭스 있을 때.
최선을 다해 최후를 쓰기 전 그 순간에 놓여있지.
금방 가요.
도망갈 수 있잖아, 알아서.
아, 고마워.
이가 빠졌었나 보다. 럭스 노플?
어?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지?
이러면 설치가 잘 된다고.
개빡치겠다. 기한까지 끊었다.
깽깽이 발로 갈까요?
진정한 것이 내 거다.
맞아! 보라색 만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탈진까지 빠졌고. 미포 유성 서포터 같은 거는 룰루로 2선만 하면 돼요. 라인전 버티면은 훨씬 한타가 룰루가 좋기 때문에 E 쓸 때마다 E 막아주면 돼. 내가 하는 거랑 똑같이 하면 돼요.
바꿀 준비 완료! 장난치는 거 아니거든? 깽깽이 발로 갈까요?
몇 번을 오는 거야 리신이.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충전 완료!
나 마나 없다 이제.
금방 가요.
럭스랑 나랑 레벨 차이 엄청 많이 나네.
크다콜 진짜 크네.
리신 이번에 궁 찍고 오지 않을까? 이렐리아가 미드로 도망갔는데? 이거 리신 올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 더블 킬.
이거지.
어우, 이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냥 이거 죽일게요.
학살 중입니다.
처형이네. 나쁘지 않아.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압박 세게 해주고 그브 있는 척. 그거 아니야.
어디 감히!
우린 있는 척이지만 상대방은 있을 거야.
금방 가요.
이거 막 오잖아. 궁턴 벌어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리신이 궁 쓰는 턴에 내가 변이 넣어주면은 이렐리아 변이 시간을 벌고 있긴 한데 한 번 더 따라오네. 시간만 벌어야겠다. 이거 할 수 있는 게 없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풀도 뺐다. 4대2인데 2명 데려갔으니까 저희도 해줄 만큼 해줬죠? 뭘 가도 이길 것 같긴 하다. 조냐그브 가도 이길 듯.
적을 처치했습니다.
리신 개망했죠. bottom 계속 왔는데 킬 못 따서.
다람쥐 어디?
엄청 많이 온 것 치고는 이득을 못 봤어. 그래서 이렐리아는 좀 짜증날 거야. 그브가 위에만 갔거든. 그브가 위에만 갔는데 아래가 지니까.
눈 감으면 설치가 잘 보인다고. 어우, 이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림없지! 아, 고마워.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궁을 못 쐈네. 한 방에 터졌네. 데미지가 너무 겹쳐서 들어왔는데? 방금 근데 이거 죽을 거였는데. 난 힐 줬는데 힐이 못 버티네. 딱 궁을 누르려고 하는 순간 사라졌어. 내 궁 없는 줄 알았나 보다. 상대방이 막 들어오네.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최선 지킬 수 없어.
어마가! 어우, 이슬! <laughs> 어지러워.
적을 처치했습니다.
좀 해야겠어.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지 말자.
깽깽이 발로 갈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잘하는 사람들은 킬각 웬만하면 같이 보죠. 그러니까 킬각이 보이는데 하는 경우가 있고 참는 경우가 있어. 정글 때문에. 그러니까 킬각인데 하기 싫은 사람이랑 하는 사람이랑 챌린저권에선 좀 그런 경우가 있죠.
바람잡이 섞은 거 같아?
야, 오더라도 하자. 아 몰라 그냥 하자. 약간 이거 마인드 차이긴 해요. 챌린저들은 웬만하면 킬각 같이 보죠.
안 되지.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된다고. 고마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우와, 이걸. 금방 가요. 어우, 이슬.
적을 처치.
어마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지러워.
어림도 없다 친구야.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딜 감히! 난 준비됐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고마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바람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눈 감으면 설치가 잘 된다고.
제압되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금방 가요.
근데 제리는 원래 저렇게 해야 돼. 저게 제리를 하는 거지. 그냥 원딜은 잡을 수 있을 때, 딜 할 수 있을 때 딜을 해야 돼요. 그게 원딜이지. 딜러지 그게.
어지러워.
던지는 거만 아니면 공격적으로 하는 원딜이 최고죠.
충전 완료. 깽깽이 발로 갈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무지개색 총공격이다!
소환사 한 명 게임을
GG.
소환사 한 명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해주세요. 서폿은 희튜브.